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네시스 특판 할인과 면세 할인 적용 가능한 재고 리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특판 할인은 대량 구매를 통해서 원래는 대리점 이 영업 사원의 수당으로 나가는 금액을 할인 금액으로 녹여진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대리점에서는 구매할 수 없으며 저희 같은 에이전시 업체를 통해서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전산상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다 보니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거고 특히나 출고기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 차종들도 있는데요 이런 차종들도 즉시 출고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럼 이런 재고들이 어떻게 할인이 적용되고 견적은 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 즉시 출고 재고들이 결제된 리스트입니다 어, 보시면 차량별로 나와 있고 어, 차량 가격에 따라서 할인 금액이 다릅니다. 소비자 가격에서 실제 결제된 금액이 얼만지 보시면 할인 금액을 알수 있습니다. 어, 특판 할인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싼 차량일수록 할인 금액도 높아집니다. 어, 다만 특판 할인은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구매해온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어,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려고 했던 분들도 이렇게 특판 할인이 되는 장기 렌트를 차량으로 견적을 받아보시고 장기 렌트로 이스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견적서 보면서 추가 설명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차량 가격이 있고 아래 취득원가를 보시면 특판 할인과 면세 가격이 적용된 실제 결제 금액을 볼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취득원가에는 취득록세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취득록세까지 빼게 되면 실제 할인된 차량 가격은 더 큽니다. 만약 이것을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한다고 했을 때는 차량 가격의 취득 녹세가 7%로 계산되기 때문에 차량 가격의 7%에 해당되는 금액만큼 추가를 하셔야 취득 원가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차종에 따라서 할부보다 장기 렌트가 취득 원가가 300에서 500만 원더 저렴하게 시작을 합니다. 이 취득 원가는 대출 원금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견적서상의 60개월 선납금 30% 같은 조건으로 장기 렌트와 할부월 납입금을 비교해 볼 수가 있는데요. 할부가 월 납입금 자체도 훨씬 비싸지만 더 중요한 건 장기 렌트는 월 납입금 안에 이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할부는 월 납입금 외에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을 또 별도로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장기 렌트로 많이 이용을 하시는 거고 보통 이 할부와 장기 렌트 견적을 비교하실 때 장기 렌트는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 그리고 취등록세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계산하지 않기 때문에 장기 렌트 테가 비싸다는 오해를 하시는 겁니다. 요즘 주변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 많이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장기 렌트 리스 특판 할인 어 적용된 견적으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 주시면 저희 담당자분께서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